Thank you, sisters for this. 자매님들 감사드립니다 정말 힘을 주는 메시지였습니다 이 아름다운 합창 e a u t i f u l choir here in the conference c e n t 예수 그리스도의 복된 제자로서 제자이자 저의 친구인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또한 번의 연차 대회를 개막하는 이때 여러분과 함께하게 돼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다음 주에는 제1회 장단과 12일 사부도들이 모든 총괄력원및 본부 보조조직인 보조 조직 지도자들과 모임을 하고 전 세계적인 연차대 모임이 토요일과 일요일에 이어 연이어 열릴 것입니다. 우리 선지자이신 토마스 S. 몬슨 회장님께서 제게 제일 회장단을 대표하여 교회의 자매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도록 하신 것에 깊은 감사를 느낍니다. 무슨 말씀을 드릴까 숙고하면서 저는 제 인생에 영향을 끼치고 이 생의 난관을 헤쳐 나가도록 저를 도와주신 여성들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수십 년 전에 가족을 몰몬 성찬식에 데려가기로 결정하신 제 할머님께 감사드립니다. 연세가 많은 독신 여성인 독일의 에위크 자매님께도 감사드립니다. 그 자매님 이름을 영어로 번역하면 영원한 자매님입니다. 그분이 바로 제 할머님께 용감하고도 훌륭한 초대를 해주신 분입니다. 내 자녀를 데리고 제 2차 세계 대전의 혼란을 헤쳐나오신 제 어머니께도 가슴 깊이 감사드립니다. 또한 저는 제 잔, 딸들과 손녀들 그리고 앞으로 올 후대의 충실한 여성들에 대해서도 생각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제 아내 해리엇에 대해 영원토록 감사할 것입니다. 해리엇은 십대였던 저에게 마법과도 같은 황홀함을 느끼게 해줬고 어머니로서 어린 자녀를 양육하는 무거운 짐을 감당하고. 아내로서 제 곁에 있어주며 우리 자녀와 손주들과 증손주들을 아끼고 사랑합니다. 아내는 좋을 때나 나쁠 때나 는, 늘 가정의 힘이 되었으며 그녀는 아는 모든 이의 삶에 행복을 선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왕국을 건설하기 위해 많은 일을 하고 계시는 전 세계 수백만에 달하는 충실한 자매 여러분 모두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셀수 없이 많은 방법으로 주변 사람들을 북돋우고 보살피며 축복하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수많은 하나님의 딸들과 함께 있어서 기쁩니다. 난 하나님의 자녀를 부를 때면 그 노랫말이 제 마음에 와 닿습니다. 우리가 하늘 부모님의 자녀라는 이 진리를 깊이 생각할 때, 우리의 근원과 목적, 그리고 운명에 대한 이해로 가득 차게 됩니다. 여러분이 항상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이 지식은 삶의 가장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갈 힘을 주고, 놀라운 것들을 성취하도록 영감을 줄 것입니다. 또한 영원하신 부모님의 딸이라는 자격은, 여러분이 얻어낸 것도 아니고 앞으로 잃을 수 있는 것도 아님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언제나 그리고 영원토록 하나님의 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는 여러분에 대한 원대한 목표가 있으시지만 그 신성한 근원만으로 신성한 상속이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여기에 보내신 것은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미, 위대한 미래를 준비시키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충실한 이에게 약속하신 축복은 영광스럽고 우리를 고무시킵니다. 그 가운데는 왕위와 왕국과 통치권과 권세와 주권과 모든 높음과 깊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헤아릴 수 없는 축복을 받으려면 영적 출생증명서 또는 하나님의 자녀 회원카드 이상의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구주께서는 우리 시대에 그에 대한 답을 주셨습니다 너희가 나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면 너희는 이 영광에 이를 수 없느니라 무릇 생명들의 승령과 계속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그 길이 협착하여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율법을 받으라 이러한 이유로 우리는 제자의 길을 걷는 것에 대해 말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것에 대해 말합니다. 온 마음과 힘과 영혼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복음 생활을 하는 것에 대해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 중에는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것이 언제나 아주 기쁜 것만은 아닌 분들도 있습니다. 솔직하게 말해 봅시다. 몸에 좋기는 하지만 먹기 싫어하는 채소 반찬 앞에 앉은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계명에 접근하면 몇몇 계명은 더 힘들거나 덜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좀더 호감 가는 활동으로 넘어가기 위해 이를 악물고 억지로 따릅니다. 어쩌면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이렇게 자문할지도 모릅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모든 계명에 순종할 필요가 있는 것일까? 이 질문에 대한 대, 제 대답은 간단합니다. 제 생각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모르는 것, 우리의 이해 능력을 넘어서는 것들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영원한 존재이시며 그분의 경험과 지혜 그리고 그분의 예지는 우리보다 더 무한하게 큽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은 영원한 사랑과 동정심으로 가득하시며 오로지 한 가지 목적에만 집중하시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불멸과 영생을 가져다 주는 일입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아실 뿐 아니라 여러분이 자신에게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하기를 바라십니다. 이를 마음으로 믿는다면, 하나님 아버지의 위대한 사명은 자녀들이 승용하고 영광스럽게 되게 하는 것이고, 또한 그분이 그렇게 하는 방법을 가장 잘 아신다는 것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그분의 계명을 어렵게 느껴지는 계명조차도 우리가 받아들이고 따르는 것이 마땅하지 않습니까? 이생의 어둠과 시련 속에서 우리를 인도하도록, 그분께서 주신 등불들을 우리가 소중히 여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등불들은 우리의 하늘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밝혀줍니다 하나님 아버지 길을 선택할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딸로서 자신의 발전을 위한 신성한 기초를 놓는 것이며 이 기초는 여러분의 인생 전반에 걸쳐 축복이 될 것입니다 제가 느끼기에 우리에게 걸름돌이 되는 것중 일부는 하나님께서 모든 축복을 하늘의 거대한 창고 속에 가두어 놓고서 그분이 정하신 엄격하고 가부장적 요구사항을 지키지 않으면 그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을 것이라고 상상하는 태도입니다. 그러나 계명은 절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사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축복을 비처럼 끊임없이 내려주십니다. 단지 우리의 두려움과 의심과 죄가 우산이 되어 이 축복들이 우리에게 도달하지 못하게 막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우산을 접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끊임없는 축복을 받게 해 주는 사랑의 가르침이며 신성한 도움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단순히 좋은 생각을 나열한 목록이 아니라는 점을 우리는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인터넷 블로그의 생활 아이디어나 핀터레스트의 동기부여 인용구가 아닙니다 g 명은이 세상에서는 평화를 장차올 세상에서는 영생을 가져다주는 영원한 진리에 기초한 신성한 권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한편에는 항상 변하는 이론들과 미심쩍은 동기들로 가득한 세상의 의견이 있습니다. 다른 한편에는 자녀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영광과 사랑과 위대함으로 가득한 하나님의 면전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그분께서 주시는 영원한 지혜와 특정 약속들과 사랑 넘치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바다와 모래와 끝없는 별들의 창조주께서 바로 오늘 여러분에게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그분은 행복과 화평과 영생의 비결을 알려주십니다. 이 영광스러운 축복을 받을 자격을 갖추기 위해 우리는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고 신앙을 행사하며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름을 받들고 말과 행동으로 그분을 따르고. 굳은 결의로 어느 때나, 무슨 일에나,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참된 본성과 그분의 계명을 이해하고 나면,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 존재에 대한 신성한 목적을 더잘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계명을 따르고자 하는 여러분의 동기가 변화하고, 따라서 기쁜 마음으로 복음생활을 하려는 소망이 자연스럽게 우러나옵니다. 예를 들면 교회 모임에 참석하는 것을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발전시키고 화평을 찾으며 사람들을 북돋우고 영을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겠다는 결심을 새롭게 하기 위한 개인적 실천 방법으로 여기는 사람들은. 그저 교회 의자에 앉아 시간을 소비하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풍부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매 여러분, 일요일 모임에 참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참석 통계보다는 우리의 신앙과 회개를 더 많이 염려하신다고 확신합니다. 또 다른 예를 들겠습니다. 혼자서 어린 자녀 둘을 키우는 한 어머니가 최근에 수두에 걸렸습니다. 당연히 금세 아이들에게도 옮겼습니다. 혼자서 자신과 아이들을 돌보는 일은 이 젊은 어머니에게 너무 벅찼습니다. 그래서 평소엔 아주 깨끗했던 집이 어수선하고 지저분해졌습니다. 싱크대에는 설거지거리가 가득 쟁여져 있고 여기저기 빨래감이 잔뜩 쌓였습니다. 우는 아이들을 달래며 자신도 울고 싶은 마음으로 씨름하고 있을 때, 현관에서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방문교육 교사들이었습니다. 교사들은 이 젊은 어머니의 고충을 보았습니다. 집과 부엌도 보았습니다. 아이들의 울음소리를 들었습니다. 만약에 그 자매님들이 매달 지명받은 방문을 끝내는 것에만 급급했다면 그 어머니에게 과자 접시를 건네고 지난주 상업부조에서 못 봐서 섭섭했다고 전하고 나서 우리가 도와줄 일이 있으면 말해 주세요라는 말을 한 다음에 이번 달도 방문 교육을 100% 완수한 것에 감사하며 즐겁게 돌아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자매님들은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담당하는 자매의 필요사항을 목격했고, 여러 가지 재능과 경험을 발휘하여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질러진 집을 치우고 깨끗하게 정돈했으며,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필요한 식료품을 가져오게 했습니다. 마침내 일을 마치고 인사를 하고 돌아가려 할 때, 그 젊은 어머니는 감사와 사랑 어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순간부터 방문 교육에 대한 이 젊은 어머니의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단지 누군가의 할일 목록에 줄거 표시하는 그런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방문 교사는 이 개명의 가장 중요한 이유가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임을 항상 기억함으로써 매달의 방문을 충실하게 수행해야 합니다. 하나님 왕국 건설에서 우리가 맡은 역할과 하나님의 계명을 할일 목록에서 줄구어 표시할 것 따위로 여긴다면 우리는 제자됨의 핵심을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계명을 기쁜 마음으로 지킬 때 오는 성장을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의 길을 걷는 것이 반드시 쓴 경험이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감미로운 모든 것 위에 뛰어나게 감미롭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짓누르는 짐이 아닙니다. 제자의 길은 우리의 영을 들어올리고 마음을 밝게 해줍니다. 신앙과 소망과 사랑으로 우리를 북돋아줍니다. 어둠의 시기에 우리의 영, 우리를 우리의 영을 빛으로 채우고 슬플 때는 평온을 채워줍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신성한 권능과 지속적인 기쁨을 줍니다. 복음 안에 계시는 저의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여러분이 8세이든 108세이든 여러분이 진실로 이해하고 아셨으면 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랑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늘 부모님께 소중한 존재입니다. 무한하고 영원하신 빛과 생명의 창조주께서 여러분을 아십니다. 여러분을 생각하십니다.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지금 그리고 항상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이 약점과 나쁜 습관을 극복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어려움을 완전하게 이해하시며 바로 오늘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이 간절하게 드리는 소망의 기도를 아십니다. 점점 짙, 짙어가는 어둠 속에서도 희미해지는 빛을 붙들고 믿었던 때를 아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은 여러분의 고통을 아십니다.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실패했을 때 여러분이 느꼈던 회한까지도 아십니다. 그럼에도 그분은 여전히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의 성공 역시 아십니다. 여러분에게는 그 성공들이 작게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각각의 성공을 인정하고 소중히 여기십니다. 타인에게 베푸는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자신의 집만으로도 힘겨운 가운데 타인에게 손을 내밀고 그들의 무거운 짐을 가볍게 해 주는 여러분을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을 정확하게 보십니다. 여러분의 진정한 자아를 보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오늘 그대로 그리고 언제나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의 화장이나 옷차림, 머리나 손톱이 완벽하든 안 하든 그런 것이 하나님께 과연 중요할까요? 인스타그램이나 핀터레스트의 팔로워 숫자에 따라 그분 앞에서 여러분의 가치가 변한다고 생각하십니까? 페이스북이나 트위터에서 친구나 팔로워 삭제를 당했을 때 여러분이 그것으로 걱정하거나 우울해하기를 하나님께서 바란진다고 생각하십니까? 우주를 창조하신 분께서 느끼는 여러분의 가치에 외모의 매력이나 인기가 한 치의 영향이라도 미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분은 지금 있는 그대로의 여러분을 사랑하실 뿐 아니라 여러분이 될수 있고 또 앞으로 되고 싶어 하는 그 영광스럽고 빛나는 모습의 여러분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하나님은 여러분이 자신의 운명, 즉 하늘 본향으로 명예롭게 돌아가는 운명을 성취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저는 그것을 이루는 방법은 이기적인 소망과 합당하지 않은 야망을 희생과 봉사의 제단에 바치는 것임을 간증드립니다. 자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권능을 신뢰하십시오. 그분의 율법과 계명을 지키십시오. 다시 말해 기쁜 마음으로 복음 생활을 하십시오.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을 새롭게 더 크게 경험하기를, 또한 신앙과 결심과 헌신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배우고 가슴으로 소중히 여기며, 또한 기쁜 마음으로 복음 생활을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약속드리건대 그렇게 한다면 자신의 가장 훌륭한 모습, 즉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하게 되실 것입니다 모든 의로움의 주인이신 영원하신 하나님의 딸이 된다는 것의 참 의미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간증과 주님의 사도로서 저의 축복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전합니다 Amen.